안녕하세요. 단감아빠 황현성 농장입니다. 오늘은 시골에 살다 보면은 집이나 창고에 지네들이 많이 출몰합니다. 특히 여름 날씨에 많이 와가지고 때로는 방에도 와서 사람을 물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해서 지네에 좋은 농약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팬텀이란 농약입니다. 이 팬텀을 농약방이나 농협 이런 데 가시면은 얼마든지 구입하기가 쉽습니다. 이것을 제가 창고 구석구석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한 두 달 전에 뿌렸는데 한 두 달 정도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이렇다 지네가 출몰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도 한 번 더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약이 없을 때는 에프킬라를 구석구석 매일 뿌려야 됩니다. 안 그러면 지네가 사람 자는 숙소까지 들어와서 사람도 물기도 하고 참 지네가 여름 날씨 때는 참 괴롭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창고 구석구석 뿌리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를 뚜껑을 열고요. 이렇게 히에 요것도 도만 거 있습니다. 요거를 잡아 뜯어 가지고 이래 가지고 이렇게 여시면 됩니다. 열어 가지고 창고 구석구석 지네가 들어올 만한 곳에 이렇게 살살 뿌려 놓으시면은 한 두세 달간은 지네가 오지 않습니다.
특히 이렇게 여름날에는 지네 굉장히 창고나 숙소 쪽으로 시골 농가 이런 데로 시독시릭 얘들이 지네들이 들어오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면은 사람이 지네한테 물리면은 저도 배하고 다리도 물리고 막 여러 번 물렸습니다. 엄청 아픕니다. 지네한테 물리면은. 이렇게 탁 뿌리시면은 지네 걱정 뚝입니다. 이 농약이 뭐 사람한테 독한 것도 없고요. 이거는 이 입자로 돼 가지고 먼지도 안 나고 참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뭐 올해는 지네가 아마 끝일 겁니다. 이렇게 구석구석에 이렇게 안 뿌리면 에프킬라로 매일 뿌려야 됩니다. 지네 때문에. 한 통 사시면은 웬만한 창고나 방 들어가는 숙소는 거뜬합니다. 한 통이면. 에프킬라는 뭐 매일 뿌려야 되고, 그거는 또 냄새도 고약하고, 이렇게 하시면은 지네는 또 끝입니다. 이런 틈에, 문틈에 특히 많이 뿌리셔야 됩니다. 이런 틈에. 특히 산에 인접한 농가나 창고 이런 데는 특히 지네가 많이 출몰합니다. 이렇게 다 뿌리시면은 지네하고는 끝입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팬텀, 팬텀입니다. 이상 단감아빠 황현성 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